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저희 지역은 조금 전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어, 요즘 제가 여기 있는 바위솔들한테 관심을 별로 안 두었더니 막 거미줄도 치고 그리고 잡풀들이 이런 식으로 바위솔 옆에서 이렇게 풀들이 막 자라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저쪽에는 또 꽃대가 쭉 올라오는 멋진 바위솔이 있어요. 비도 오고 그리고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저희 집에 있는 바위솔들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봄이라서 아이들이 자구가 굉장히 많이 형성되고 있어요. 어떤 아이들이 또 이렇게 잘 성장을 하고 있는지 같이 저랑 한번 바위솔 감상 한번 해보실까요? 여기는 주얼리 바위솔이랑 솔방울 바위솔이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 솔방울 바위솔 이런 아이는 이렇게 건드리면 그냥 떨어져요. 이렇게 떼가지고 지금 자구를 독립시켜 줄 때가 됐어요. 너무 빡빡해요. 그리고 이런 아이를 떼서 또 다른데 이렇게 흙 위에 올려만 줘도 이 솔방울 바위솔은 굉장히 잘 또 성장도 잘하고 자구도 잘 다는 그런 바위솔이에요. 여기 세덤도 겨울 내내 빨갛게 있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제가 주얼리 바위솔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저기 거의 다 주얼리 바위솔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거미줄 바위솔이 이렇게 따글따글 자구를 진짜 굉장히 잘 올리는 게 거미줄 바위솔이에요. 여기 거미줄 바위솔 작년에 제가 이 아이를 조그만 아이들 갖다가 심어줬는데 일 년 만에 이렇게 엄마가 돼가지고 자구를 많이 생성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담쟁이 분에 심어준 브론즈 바위솔. 색감이 굉장히 특이하고 예쁘죠. 여기 큰 아이는 블랙탑 같아요. 블랙탑이고 옆에는 또 주얼리 같고 저기는 또 붉은 솜털 바위솔이고요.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지금 백두산 바위솔인데 세상에 꽃대 올리는 모습이 이렇게 멋져요. 이게 다 꽃대예요. 정말 꽃대도 멋있게 올리고 있죠. 이름처럼 웅장한 백두산 바위솔 이렇게 꽃대예요. 어, 무슨 꽃대를 갖다가 이렇게 웅장하게 탑을 쌓는 것처럼 이만큼 올라갔어요. 요 아이는 백두산 바위솔이고 요 뒤에는 다 블랙탑이에요. 블랙탑이고 여기는 스윗 바위솔 길람스 색감이 굉장히 멋있죠. 그리고 여기는 아마 요 아이가 붉은 솜털 바위솔 같아요. 그리고 제주 여기 도라분에 심어준 예쁜 아이들, 또 이름을 또 잊어버렸어요. 요 아이를. 요 아이가 누주 바위솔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호랑이 발톱하고 요 아이가 누주 바위솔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호랑이 발톱 바위솔인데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여기도 같은 호랑이 발톱인데 흙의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색감이 차이가 나고 있어요.
제가 애정하는 또 솔방울 바위솔, 이렇게 작으면서도 자구를 잘 이렇게, 이렇게 생산하고 있어요. 여기도 이 아이도 주얼리 바위솔이고, 여기도 솔방울, 솔방울이 아니고 호랑이 발톱이에요. 호랑이 발톱. 그리고 여기 거미줄 바위솔. 자구를 오늘 다 이렇게 떼야 돼요. 바위솔들이 저쪽 붙어 있기 때문에 제가 잠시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이렇게 야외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풀이, 냉이가 자라고 있어요. 냉이도 자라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또 요 아이는 다알리아 씨앗이 여기 들어가 가지고 세상에 이렇게 좁은 데서 발화가 됐어요. 요 아이는 다알리아예요. 아우, 여긴 지금 너무 빡빡해 가지고 다 솎아줘야 돼요. 이렇게 빡빡하면은 깍지벌레도 생기고 통풍이 또 원활하지가 않기 때문에 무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혼자 하나분에 크면 얘는 아주 신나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도 백두산 바위솔이 이렇게 멋지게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밑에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이고, 여기는 또 솔방울이랑 다양하게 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색감이 예쁜 체리 바위솔. 이쪽에 보면은 또 연화 바위솔이 이렇게 예뻐요. 연화 바위솔이 크고 있고, 옆으로 가면은 여기 솔방울 바위솔. 이 자구 좀 보세요. 정말 따글따글. 이 솔방울 바위솔이 자구를 굉장히 생성을 잘해요. 근데 저는 요 솔방울 바위솔은 꽃 피는 걸 못 봤어요. 여기 블랙탑, 블랙탑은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삼 년째 잘 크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바위솔 뒤에 또 이렇게 예쁜 아이 바글바글 한 가득인데, 요 아이 이름은 주얼리 바위솔이랑 어, 벨벳 바위솔. 얼핏 보기에는 거미줄 바위솔이랑 비슷해요. 이렇게 끝에 줄이 있는데 요 아이가 바로 벨벳 바위솔이에요. 이 아이가 이름을 잃어버려가지고 그렇게 생각이 안 나던 벨벳 바위솔. 지금 자구를 다 이렇게 독립을 시켜줘야 돼요. 여기도 벨벳 바위솔, 그리고 요 뒤에는 거미줄 바위솔. 비슷하지만 조금 틀리죠. 그리고 뒤에는 또 블랙탑, 이렇게 촛대분에서 잘 크고 있어요. 저희 집 바위솔이 색감이 유난히 예쁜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직광이에요. 직광 한가운데서 또 제가 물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는데도 바람이 잘 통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무르지도 않고 색감도 예쁘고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키우고 있는 바위솔들. 오늘 해가 없어가지고 영상이 깨끗하진 않지만 그런대로 탁한 대로 예쁜 저희 집 바위솔을 오늘 제가 이렇게 비오는 날 영상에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자구 독립하는 날이에요. 자구를 다 떼가지고 또 야생화분에다가 또 한가득 심어줘야 돼요. 제일 먼저 작업할 아이가 바로 여기 화분이 가득 찬 여기를 다 자구를 다 떼줘야 돼요. 그래야지 또 깍지벌레도 안 생기고 아이들도 무르지 않고 잘 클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또 비오는 날 저희 집 예쁜 아이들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아, 멋있는 백두산바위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